우리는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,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시는데, 근데 오늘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우리 앞에 두셨다는 거예요. 이제 우리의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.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고 지킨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나의 감정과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은 나를 부인하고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걸로 나타납니다. 그러면 내게 복을 주어 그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. 처음부터 끝까지 신명기 1장부터 마지막 끝장까지 달려가는데 똑같은 말이에요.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. 네 복이 네 앞에 있어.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준비된 예비된 길들이 다 준비되어 있어 네가 누릴 수 있어. 그래서 복받는 길은 하나님을 말씀을 기억하고 거기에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. 순종하는.